RCV
버기가요.
폭동을 일으킨 다음 사설 보안팀의 폭동 진압용 밴이 올 때까지 기다리래. 폭동 진압용 밴을 또 우리가 훔쳐야 되네.
폭도요?
이 극장에다가 우리가 체력가스를 던져야 되나봐. 투하!
체로가스!
됐다! 폭도와 싸우래.
아, 너무 많이 죽으면 임무 실패한대.
꺼져.
무기 넣어두라는데?
아!
어? 폭도와 싸우라며.
폭도가 사살됐어.
뭐야?
아니야, 무기 집어넣으라 했어.
하지마!
<laughs>
하지마!
<laughs>
하지마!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똑똑똑.
죄송합니다. 예, 저는 싸우라길래 제가 싸우면 죽이는 거밖에 몰라가지고.
아, 인정합니다.
<laughs> 오케이.
입니다.
하나, 둘, 고!
셋. 야, 복동이다!
오케이.
난동이다!
야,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돼.
폭도다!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된대. 그냥 싸우는 척만 해.
아, 맞다, 맞다, 맞다.
돌아댕겨, 돌아댕겨. 아!
맞다!
에이!
아!
첫머리기!
아!
아, 이건 안 돼. 이거는 사람 안 죽어.
아, 뭔 소리야.
죽어, 죽어.
RCV 왔다.
RCV 왔다.
이거 뺏으래.
RCV. 와, 뭐야 이거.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거?
잠깐만. 아! 아!
<laughs>
<laughs> 내려, 이 자식아!
<laughs> 야, 치킨도 안 돼?
존나 제압당한다.
아, 잠깐만!
<laughs>
아!
빨리 들고 째!
빨리 도겨.
들고 째! 그냥 빨리 지금.
빨리 도망쳐!
아이씨! 야!
야, 배도야!
빨리 알벨로, 알벨로!
배도야! 아, 잠깐만!
아, 나 태워, 나 태워!
아저씨!
야, 폭동 제압해!
아저씨 잘못했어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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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나 태워!
아.
잡아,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아, 야, 이 새끼들 가차 없네.
야, 레스터 좀 써줘, 그리고.
아. 아.
아니,
아.
우와, 이거.
아니, 애들 눕혀놓고 때려, 나를.
그러니까.
야, 카트라이더 루루 알아? 부스터 써줄게, 내가.
<laughs>
<laughs> 오!
<laughs> 빨라지는 거 아니야?
여기 RCV로 뭐 하나?
아, 드디어 이거 하는 거야, 이제?
계획 준비. 하드 드라이브 회수.
뭐야, 네.
러시아 요원이 도난된 하드 드라이브를 파괴하지 못하도록 RCV의 몰디브를 <laughs> 사용하십시오. 레비치.
재밌겠다, 이거.
<laughs> 재밌겠다 이거.
<laughs>
오케이.
와, 썸네일은 왜 불 지르고 있대?
자, 또 한 번 몰래.
저거 그러니까 저 불 지르는 걸 우리가 물로 계속 꺼야 되나 봐.
약간.
<laughs>
<laughs> 리얼.
<laughs> 리얼 소방서.
<laughs> 호동대처 개점.
야, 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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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가라, 꼬부기 물대포!
저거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거북 거북! 거북 거북!
거부, 거부.
거북!
껐다, 껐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갔다 올게.
회수해, 회수해!
잠깐만. 야,
잠깐만, 나 A 갈게, 우리 A 갈게, A.
뭐야, 왜 총 왜 이래?
A도 꺼야 돼, 지금.
나 회수.
거북 거북!
오케이.
나 A로 가고 있을게요.
오케이.
거북! 아, 미친, 나 총 난다.
예.
내가 지켜줄게.
A도 껐어, A도 껐어.
오케이. 꺼져, 꺼져, 꺼져. 이 자식이!
갑자기 급조용. 다시 간다.
좋아, 물로 죽인다. 물로 죽인다, 이 녀석은.
물대포.
어때, 촉촉하지?
<laughs>
널 촉촉하게 만들어주겠어. 죽였다.
어? RCB로 가야 된다, 다시.
오케이.
갑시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move out.
Go, go.
차 옆에서 보니까 엄청 크네.
아, 나와, 나와.
엄청 커. 씨, 이거 차 두 대 섞어놓은 것 같아.
라메 사러 가라는데?
소방차만 하네.
람메사.
요원 왔다, 요원 왔다.
뭐 온다. 쟤네 전부 저거 타고 댕기네. 나이트샤크.
정면을!
따샤!
자, 아직 물로 막아버려 그냥.
아, 얘 개잘 막아. 얘 뭐야?
<laughs> 와, 카트라이더 막자 출신인데?
아, 미친, 뭐야, 얘.
야야,
아! 죽여줘.
운전 내가 해줄까?
아, 빨리 죽여줘.
아, 잘 안 죽어 쟤네. 그리고
아니야. 난 안에서 총을 못 쏘네.
아, 됐다.
물대포밖에 못 쏘.
아이, 크게 돌았어야지. 큰 차인데.
불을 끄고 파일을 회수하래.
아, 오케이.
미친 이번에 세 개야, 세 개.
파일 회수, 파일 회수.
문 열어, 이 자식들아!
근데 저거 전방에 보인다. 저거 내가 두 개나 있네.
내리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내리면 죽을걸, 이거?
전방에, 전방에. 에이, 에이.
자식들, 얼마나 불태우고 싶었으면.
오케이.
됐다.
인양하자, 인양하자. 인양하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가져와, 가져와. 이거 물로 좀 잡아주자 우리는.
아, 오케이, 오케이.
고령 조심, 고령 조심.
아, 개많아! 야!
<laughs>
아, 야야, 왜 움직여?
몸빵, 몸빵. 오, 올라가네, 뭐야, 이거. 내려와, 이 자식아! 내려와!
크리스탈 샤워해.
와.
저것도 불 꺼줘야지. 난 착하니까.
<laughs> 적팀 거도 불 꺼주자.
마무리인가요?
잠깐만, 라스트, 라스트.
하하, <laughs> 예. 고통받고 있네.
앞에 더, 앞에 더.
야, 좀, 씨, 아, 좀, 나 좀 치지 마!
야, 좀 태워주면 안 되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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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만, 오케이. 뒤에 또 있어?
아이, 지네만 가, 그냥.
타십시오!
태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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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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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십시오, 타십시오!
앞에 온다.
죽였지, 죽였지, 죽였지.
가자.
아,
<clears throat>
가자.
아, 뭐야?
와, 또 어디로 가네 또. 아이씨.
또 어딜 가야 돼 이건
<laughs>
사이프러스
또.
아, 나
아.
레드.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거. 야, 우리 RCV 걸레 됐네. 벌집 됐네. 여기서 좌회전.
<laughs> Let's go move out. 아, 샹. 뭐야, 위에 있다, 위에.
오케이. D 마무리, D 마무리. D 끝났어.
오케이. 이 끝났고 여기도. 여기 부실 수 있구나. 개꿀이네.
달려는 운전만 집중해.
오케이, 오케이. 아, 샹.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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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으.
C 끝났어, C 끝났어.
에이, 슈벌튼 안 되겠다.
보호해주자, 우리가 물로 보호해주자.
오케이.
아, 누워 있어 이 자식아.
아!
누워 있어, 이 자식아.
버스 뒤에, 버스 뒤에, 버스 뒤에.
페퍼스 D. 페퍼스 D. 우경, 우경 뒤에, 우경 뒤에.
아! 아, 씨. 죽을 뻔했어.
오씨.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차 하나 또 온다.
뒤로 온다, 이거. 이거 뒤로 온다. 우리 막아주자.
오지 마, 이 새끼야.
그 기어코 들어와.
자식 그냥 물대포 맞으러.
<laughs> 오케이, clear.
세차 시켜줄게요, 손님.
<laughs>
버블, 버블. 버블 세차.
Clear, clear.
잡았다. 갑시다.
아, 한 군데 더 있대, 불난데요.
또 있어?
아, 나.
아, 그만 쏴.
아, 인간하네.
아, 미션 좀 짜증나네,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개빡치네. 갑시다.
10분밖에 안 남았는데. 자, 다음 진화 작전 갑시다.
오, 잘 먹었다.
얼마 안 되네.
아, 샹, 뭐야, 이거.
금방 가네.
아, 잠깐, 어우, 씨. 뭐야, 무슨 일이야, 방금.
어우, 나 방탄복 다 빠졌다.
엘리시안 섬이다.
와,
사드.
와, 대박.
2까지 있어, 2까지.
5개다.
너무 많아.
야, 벨던 운전만 해.
오케이.
너무 꼬라박은 거 아니야?
너무 꼬라박지 마.
아, 그런가요?
너무 많잖아.
맞아.
여기 숨어 있을게요, 일단.
불 꺼봐, 불 꺼봐.
A도 끝. C 남았어. 온다. 뒤에 우리 또 꽁무니에 두 명.
발로 밟아버리기.
저 터지는 거다. 이거 탱크 조심해.
아, 물 때문에 저기 잘 안 보여.
<laughs>
잘 쉬었습니다.
됐다, 갑시다.
Let's get the get out.
차 돌려놓겠습니다.
Go go. 또 온다.
오케이.
가자.
오케이.
또 딴 데 가야 돼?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아마 이게 마지막.
Wait for your team to. 이거 왜 번역을 안 했지?
<laughs> 목표 지점에 RCV 전달 도우래. 끝이다, 끝이다.
오케이.
에휴, 씨.
에휴.
끝인가요?
피니시.
아,
끝이다. 개꿀.
아.
아, 방탄복 딱 10개 썼어. 야야, 근데 이번 계획 준비 작업이 두 개야. 어뢰 이슈랑 스트롱버그. 망가진 스트롱버그 운반한 트럭 차서 훔치십시오.
어래?
일단 망가진 스트롱버그부터 해보자. 방송 안 보고 말이야.
스트롱. 오케이.
방송 자주자주 봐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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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주자주. 뭐가 이렇게 바빠갖고 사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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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군대 갔다 왔으면 내 이해한다.
여기, 여기, 여기. 클라이머 빨리, 빨리, 빨리.
아, 잠깐만요. 아니 씨.
아이.
왜 쏴? 아, 누워있는데. 아, 죽겠네. 아, 뭐 하세요?
아, 잠깐만.
아, 잠깐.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laughs>
이거 왜 이래. 아니, 안 타.
잠깐만. <laughs> 이봐요.
아니, 이거 안 타.
윤대리, 그 이제 이럴 말이야, 임마.
아니, 안 타. 아니, 부장님, 이거 지금 벌써 들어가시렵니까?
예?
<laughs>
1차가 2차, 2차가 2차. 예? 일단 저 트럭을 가로지르고 앞을 가로막아서 바로 운전자를 죽이자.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땄어. 땄어. 됐어.
오케이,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도, 앞에 거도.
똑똑, 어서 오세요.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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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오케이, 트로피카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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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가 뒤에 있는 거 갖고 가, 차 타고.
아, 잠깐, 난 네네네.
응. 나 피자 먹을 때 동안
피자 타임, 피자 타임.
피자 타임, 피자 타임.
야, 앉아서 만담하고 있을게.
마여서 만남하자, 만남.
앉으세요. 다들 앉으세요. 알베르도 씨 앉으세요.
아, 대학 강의, 대학 강의다.
가까이 앉겠습니다.
예.
여기 알베르도 군?
네?
일어나서 ECU가 뭐의 약자인지 한번 설명해 봅시다.
이 ECU라는 말은 이제, 충청도의 발언으로서, 아니, 충청도의 어원으로서 어레 ECU 있다는 말이죠. 예.
<laughs> 아주 비슷했지만 틀렸어요.
그래서 ECU가 뭐의 약자입니까, 교수님?
E 에릭남.
E, 에릭남. <laughs>
C
C.
시바.
채연.
예?
U 유언나 잘생겼다.
아니, C 뭐라고요?
그래서 에릭남 씨발 윤나 잘생겼다.
그래서?
아.
어뢰 ECU.
3cm 났네.
ECU 그래서 약자가 뭔데? 바다에 있는 <laughs> 아,
에릭남 씨발 윤나 잘생겼다.
<laughs>
에릭남 씨발 존나 잘생겼다. 오케이. 바다에 있는 바지선을 공격하고 무기 딜러에게서 어뢰 전자식 제어 유닛을 훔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 이렇게 날아다녀?
어?
뭐야 저거?
제트팩?
격추시켜!
<laughs>
적이다! 격추시켜!
뭐야, 지금 양쪽에 물시계를 달고 있네?
우와.
격추시키면 어떻게 됨?
우와.
이거 격추시키면 그냥 뚝 떨어짐?
사람 죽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궁금함.
야, 한 번만 타보자.
우와. 어?
야, 한 번만 타보자.
아, 한 입만.
아, 야,
아, 날아간다.
아.
<laughs>
<laughs> 날아간다.
우와, 플레어다. <laughs>
야, 우가. 야, 우가, 너 진짜 방금 <laughs> 진짜.
어?
아, 야, 정말 천진난만한 악당 같았어, 진짜. 아.
<laughs>
<laughs> 날아가는 거
<laughs>
어리 조카 보는 것
개귀여워.
아니,
같았어.
아,
웃음소리가 저렇게 야같냐, 이렇게 야갔어.
<laughs> 날아가는 거 개꿀.
아.
아, 존재입니다 이거.
<laughs>
아,
여기서? 기다려봐.
어.
뭐야, 저 형 저거 타고 왔네? <laughs> 오, 개빨라 저거.
<laughs> 아니!
개꿀이야!
아, 안 보여, 안 보여. 좀 더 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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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제트팩 개꿀!
근데 미사일 쏘다가 이거 터지는 거 아니에요, 얘?
반갑다. 반갑다, 아이언맨이다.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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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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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고도 올려, 고도 올려.
왜?
어? 아, 여기 있다 형. 여기 가방 이거. 여기. 여기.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왜 안 죽어?
목표물 포착! 발사! 빠시! <laughs>
지렸다.
후!
드디어 작업이다.
오케이. 잠깐만. 야, 벙커 직원 수당이 하루에 9,400달러 나간다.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지려버렸다.
9,400달러면 940만원이잖아. 그치. 하루에 1,000만원 나가네. 여기 운영비. 그럴만하지.
개쩐다.
자, 이거 마지막 계획 준비입니다. 잠수함 감시 끝내고 피날레 끝내면 됩니다, 형님들.
형님들. 형님들.
자, 잠수함 감시. 잠수함을 스캔하러 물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스트롬버그를 사용해 호송대를 파괴하십시오. 이제 스트롬버그 쓰네.
스트롱.
자, 스트롬버그를 사용해 팔레토 코브에 있는 잠수함을 찾고 스캔하는 팀이 이거고, 스트롬버그를 사용해 팔레토 항구에 있는 잔해를 찾고 스캔하십시오. 이 팀이네. 나 일로 간다!
개고?
그렇다면 나도.
뭐야?
아니야, 나 저기 갈래.
뭐야?
<laughs>
나 뭔
형은 레몬 맛.
내 거 왜 이래 저거.
<laughs> 머리.
뭐야, 머리가.
김바사 배그에서 저러더니 여기서까지.
<laughs> 여기서까지 머리가 GTA에서까지.
모발이 존나 세. 그냥 뚫어버려.
거의 라스트 오브 어스의 clicker 수준인데?
좀비 같다.
우와. 저거 다 타는 거야 이제?
스트롬버그.
와.
와. 이거 색깔도 이거 통일해놨네.
오케이, here we go.
호송대 이 녀석들.
헬기도 있다.
한 놈 컷.
나는 점프로 간다. 이거.
아이, 두 놈 컷. 오씨, 잠깐만. 우와.
우리가 왔다고.
저기 있다.
오케이.
아, 빨리 가자.
꺼져.
빠샤.
자, 잡아주겠구만.
아, 잠깐만. 피아 식별 좀 하세요, 아저씨.
<laughs> 오케이.
호송대 제거 완료. 호송대 제거 완료.
로절대.
부렁부렁.
부렁 부렁그다.
부렁부렁.
나 바로 앞이네.
김하사 모함.
이제 도착.
퍼킹
<laughs>
드리프트.
기뢰가 깔려있대. 오.
우리는 팔레토 항구에서 왔는다. 나를 건투를 빈다.
팔레토 커브 가겠습니다. 이거 잠수함 된다 했지? 그냥 물에 뛰어든다?
아마 세이브 됐을걸. 뛰어들어봐.
우와! 우와! 개멋있어!
잠수 모드가 뭔데?
이거 십자키 오른쪽.
그게 뭔데?
몰라.
아, 제 키보드야.
키보드로 몰라. 나 키보드 안 해봤어.
올라간다!
이 아니야, 이?
개멋있어!
변신!
변신!
오!
개멋있어!
오!
개멋있어!
오!
개멋있어!
와!
<laughs>
와!
1인칭 해봐. 1인칭. 1인칭 1인칭. 실제로.
와!
Under the sea.
픽스맨 아닌겨?
Under the sea. 와, 히트맨이디?
<laughs> Under the sea,
안다다시.
자, 어뢰
under the
안다다시.
발사 준비, 어뢰 발사 준비!
sea. 어뢰 발사 준비. 빠생.
뭐야, 앞에 잠수함인 것 같은데요?
벌써요?
가고 있는 거야, 근데?
뭐야, 저거? US?
아, 우리 지금 길에 터트리는 거구나.
원래
아, 저거 비행기 잔해네. 나이스 샷.
아,
잠깐만, 내 앞유리창이 깨지려고 그래. <laughs>
이거 깨지면 어떻게 이거?
<laughs> 깨지면 물 잔뜩 들어오는 거 아니야?
깨지면 끝나지. 금가 있어.
<laughs>
암컷 고래를 발견한 수컷 고래는 뒤에서 짝짓기를 시도합니다.
오!
뭐야, 여기 지옥 어펄이야? <laughs>
<laughs>
아, 무서워.
잠수함 스캔하라는데?
요 녀석, 요 녀석. 요.
나 맨 왼쪽도 할게.
연놈 연놈 연놈.
이 녀석 클리어.
오케이.
키.
어?
아, 아까 그 비행기 잔해 같은 게 진짜 그거네. 첨보 비행기 잔해네.
왼쪽도 그냥 스캔해?
그냥 스캔하고 있어.
거의 probe 마냥 지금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
오케이, 끝.
됐다, 가자.
어디 있는 거야?
오케이. 핵미사일 쏴보시지, 멍청한 녀석.
어?
예?
어?
됐다.
화난 러시아인들이 눈을 부릅뜨고 널 보고 있을 거래.
이제 나가야 되나 보다. 나가자.
가고 있어요.
잠깐만, 나 올라갈 수가 없어.
수고. 다시 자동차 모드로 변신.
Transform.
와, 존멋.
아,
진짜 남자의 로망은 진짜 다 그냥 쑤셔 넣었다 GTA에.
나도 변신.
진짜 부럽다.
아, 또 김박사 알벨도 꼭 늦어요. 꼭 늦어.
예?
네. 끝.
끝.
왜 안 움직여?
우리 서로 뭉쳐 있어야 되나? 바라보고 있자.
왜 안 끝나? 나 안 움직여. 내 쪽으로 와봐. 나 안 움직여.
비벼봐, 비벼봐.
나 안 움직여져. 나 스트롬버그 타고 있는데? 아, 잠깐만요.
형 내렸어.
<laughs>
형 내렸어.
타고 스트롬버그 타라는데? 아, 스트롬.
트롬 버그.
니값 제대로 하네. 진짜 스트롬 버그.
버그네.
진짜 버그네.
나 떴어. 나 떴어.
빨리 타봐.
탔잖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내가 이걸 탔어야 되네. 아, 내가 답이었다.
떡 먹은 용만이 성공. 왜 안 끝나죠?
아.
왜 안 끝나죠?
근데 왜 안 끝나죠, 이거?
근데 움직이지 말아봐요. 근데 움직이지 마라.
오케이.
아, 조질 뻔했다. 아, 스트롬 버그 할 뻔했다.
알벨티넘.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